소피아의 모닝콜.
아침 산책 중입니다. 아침 산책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충분한 산소 공급과, 두 번째는 혈액이 뇌로 몰리는 것을 다리의 운동을 통해서 모든 열을 밑으로 집중하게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매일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어 했을 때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혈액이 너무 많은 생각과 화남과 스트레스와 그럼 뇌 혈관이 많이 모이기 시작하는데요. 이거를 조금 더 아래쪽으로 운동성을 가져서 다리의 운동을 가지면 다리에 발열이 되고 위에 있는 열이 아래 하부 다리 쪽으로 집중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몸의 밸런스가 맞게 되는데요. 오늘 아침에는 이 두 가지 이유로 저는 산책을 시작했습니다. 자, 보세요. 어때요? 자연과 함께하는 길이 조금 더 싱그럽고 산뜻하지 않나요? 이제 머리를 좀 더 많이 썼다면 이제 다리에 조금 힘을 가하고 운동을 가해서 혈액이 아래 하부 쪽으로 내려와 머리를 조금 맑게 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산책은 두 가지 이유. 첫 번째, 충분한 산소 공급으로 인해서 혈액을 조금 더 활동성 있게 체내에 흡수시키고 분비하는 역할. 두 번째는 머리에 하도 머리를 많이 써서 머리에 있는 열들을 밑에 하부에 내려서 머리를 조금 더 싱그럽고 맑게 해주는 아침을 맞겠습니다. 이상 소피아였습니다.